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8장 1절부터 17절까지고요. 우리가 이미 상고했듯이 로마서 7장에서 사도 바울은 육체적 본성을 가지고 있는 믿는 자들이 어떤 갈등 속에서 살고 있는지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와 같은 갈등은 누구에게나 있는 거죠. 그러나 오늘 본문 8장에서는 더 자유로운, 율법으로부터 자유하고 육체적 본성으로부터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그 원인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8장 1절부터 4절입니다. 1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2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3절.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4절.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7장에서 육체적 본성, 죄의 속성 때문에 갈등하는 인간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1절에 보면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다. 그 이유는 2절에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8장 5절부터 12절입니다. 5절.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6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7절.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8절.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9절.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10절입니다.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11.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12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육신적 갈등과 영적 갈등이 있을 수 있으나 그러나 우리는 반드시 극복하고 영을 따르는 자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고 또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8장 13절부터 17절입니다. 13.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14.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15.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16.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17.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라. 앞에 부분에서는 생각에 대한 말씀을 했고요. 이 부분에서는 삶, 생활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 것이다. 그리고 14절에서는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양자의 영을 부으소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7장과는 다르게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의롭다 함을 받은 이후에 우리 안에 육체적 본성, 죄성이 잔존하기 때문에 갈등을 할 수 있으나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또 우리 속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 수 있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의지적 결단을 무시하는 건 아니죠. 우리의 속에서 생각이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육의 생각인지 성령이 주시는 생각인지는 우리가 구별을 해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성령을 따르는, 그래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가 비록 육체적 본성과 죄성 가운데에서 갈등할 때도 있으나 우리 안에 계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능히 이기게 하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과 죄와 자신을 넉넉히 이기고 날마다 승리하는 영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